내 마음 관찰하기. 누군가에게 화가 나거든 내가 지금 누군가에게 화가 나 있구나 하고 마음을 바라봅니다. 오늘 일터에서 한 실수 때문에 자신이 바보같이 느껴진다면 내가 지금 나를 싫어하고 있구나 하고 바라봅니다. 마치 잔잔한 호수가 하늘의 구름을 있는 그대로 비추듯 당신의 마음에 나타나는 현상들을 지켜봅니다. 자신의 마음을 관찰하다 보면 어느 순간 당신과 당신의 생각이나 감정 사이에 틈이 생깁니다. 딱 붙어서 절대 떨어지지 않을 것 같던 둘 사이에 공간이 보입니다. 그 공간이 커질수록 생각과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사려 깊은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슬픈 것은 내가 아니다. 감정은 내가 아니라 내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조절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은 감정을 자신과 완전히 동일시합니다. 감정을 조절하고 싶다면 슬프거나 외로울 때 나 대신 나의 뇌라는 표현을 사용해 보세요. 내가 슬픈 것이 아니라 나의 뇌가 슬픔을 느끼는 것입니다. 내가 우울한 것이 아니라 나의 뇌가 우울함을 느끼는 것입니다. 내가 슬픔과 외로움을 느끼는 나의 뇌를 지켜보고 있는 것입니다. 나의 뇌가 슬픔과 우울함에서 벗어나 희망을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격려하고 힘을 주세요. 그냥 내려놓아라. 집착을 내려놓아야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다고 말하면 사람들은 묻습니다. 어떻게 내려놓습니까? 그래서 그냥 내려놓으라고 하면 그냥은 어떻게 하는 겁니까? 라고 또 묻습니다. 그냥에는 조건이 없습니다. 앞뒤를 재며 따지지 않습니다. 그냥은 생각해 본 뒤가 아니라 지금 이 순간 바로 내려놓는 것입니다. 그냥 내려놓으면 그동안 안간 힘을 다해 붙들고 있던 고삐가 풀리면서 자기 삶이 산산조각 날까봐 두려워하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호흡을 해보세요. 애써 조절하지 않아도 숨을 내쉬면 저절로 들어 마셔지듯이 그냥 내려놓으면 우주는 자연스럽게 그 빈 공간을 채워줍니다.